안녕하세요. 도침티비의 미스터 도침 손영훈 한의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허리협착증의 도침치료가 좋은 이유 세 번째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뼈와 척추뼈 사이에는 인대가 있습니다. 이러한 인대들이 무리한 힘을 받게 되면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발생합니다. 염증이 회복을 반복하다 보면 인대들이 섬유화되게 됩니다. 섬유화된 인대들이 원래의 탄성을 잃어버리고 딱딱해진 상태, 이를 유착이라고 합니다. 인대에 생긴 유착은 그 자체로 통증의 새로운 원인이 될 뿐만이 아니라 잘못된 방향으로 척추를 잡아당겨 척추의 퇴행을 더욱 빠르게 하기도 합니다. 즉, 허리를 구부리거나 회전할 때 뼈들이 부드럽게 구부려지고 회전이 되어야 하는데 인대가 딱딱하게 유착이 되어서 뼈를 꽉 잡게 되니까 움직일 때마다 계속 허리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허리가 잘못된 방향으로 계속 힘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허리의 움직임에 무리가 생기고 잘못된 방향으로 힘을 받게 되는 상태, 이 상태를 동적 역학 평형이 무너진 상태라고 합니다. 동적 역학 평형이라고 하는 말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동적 역학 평형 상태가 되면 허리의 퇴행이 더뎌지는 상태가 되고요. 동적 역학 평형이 무너지면 척추 관절의 효율적 힘 배분이 되지 않아 척추가 더욱 빠르게 퇴행이 되게 됩니다. 허리에 마비가 발생하면 수술을 하죠. 그런데 수술을 하게 되면 뼈를 떼어내거나 나사를 뼈 사이에 끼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뼈가 떼어지거나 나사가 끼워지면 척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동적 역학 평형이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척추의 퇴행이 더욱 빨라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비가 아닌 단순 증상만 있을 때는 동적 역학 평형을 지키기 위해서 이러한 관점에서 수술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도침 치료는 동적 역학 평형적 관점에서 어떤 이로운 점이 있을까요? 먼저 도침 치료는 척추에 큰 부담 없이 굳어있는 인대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딱딱하게 굳어 척추뼈를 비정상적으로 잡아당기며 동적 역학 평형을 무너뜨리는 그 인대를 도침으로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도침의 끝이 미세한 칼 모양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교정치료를 통해서 뼈의 정렬을 맞춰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도침치료로 굳어있는 인대를 풀어주지 않는 상태에서 교정치료만 한다면 인대가 안에서 꽉 잡아당기고 있으니 잘 교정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도침치료로 굳어있는 인대를 풀어놓고 교정을 하니까 동적 역학 평형이 맞춰지게 되겠죠. 협착증 증상은 한 번만 나타나는 증상이 아니라 사는 동안 언제든 반복될 수 있는 만성 퇴행성 질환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치료만이 아니라 평생의 동적 역학 평형을 꼭 고려해야 하는 질병입니다. 딱딱한 인대, 즉 유착된 인대, 동적 역학 평형을 깨뜨리고 있는 이 인대를 도침으로 풀어주는 것이 통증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척추 퇴행도 예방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허리 협착증에 도침 치료가 필요한 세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